자, 헤링 테이프 보겠습니다. 해리 테이프는 자기 천으로 하셔도 되고 자기 천 아니고 얇은 거 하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바이어스식으로 안 돼 있고 테이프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죠. 그런 것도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 단축단 끝, 끝, 끝선, 옷의 완성선 있는데 접어 다려 놓은 걸 뒤집으십니다. 뒤집으셔서 해리감을 첫 번째 재봉선을 그 안쪽에서 시작하십니다. 저 끝에서부터 해서 요 끝, 옷의 완성선부터 뒤집어서 해리감을 넣어 주시고, 이제 그래서 여기를 다려라 한 거거든요. 그 다음 느리면 안 된다. 그죠? 앞에 여러 가지를 하면서 해리할 때 느리지 않는다라는 거 배웠습니다. 옷 완성선 보시고 찝히지 않도록 옷을 잘 갈무리 하셔서, 자, 해리 테이프가 당겨지지 않게 하십니다. 자, 항상 옷이 찝히는가 그 촉감으로 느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완성선으로 뒤집어 주십니다. 그 다음 해리감을 반쯤 걸치게 놓으시고 가위로 끊을게요. 요거 안단 끝까지 가셔야 되거든요. 단축단 끝까지. 요 끝까지. 그러면 얘가 뒤집어지면 이 해리감도 이 안으로 싹 요렇게 들어가 버릴 거란 말이에요. 이 안으로 안단 끝까지, 여기서도 안단 끝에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접을 치내기 전에 어, 보심 살펴보십니다. 찝힌 게 있나 없나, 찝힌 게 있나 없나 살펴보시고, 어, 별로 뭐 찝힌 게 없어서 이대로 하면 되겠다 싶으시면 이제 시접을 정리해 주셔야죠. 시접은 너무 얕게 치지 않고 해리 테이프를 감쌀 정도는 충분하게 남겨두시고, 이렇게 자르시고 나서 자, 얘를 뒤집어서 다려 주시는데 요렇게 요렇게 다려 주실 거죠. 그러면 여기 시접을 가위밥을 똥똥 주십니다. 곡선 부위에 요게 몸판과 카라감과 해리감까지 시접이 많아지죠. 그래서 이런 시접, 이런 해리를 요렇게 자기 원단이나 얇은 원단으로 해리를 하지 않고 테이프식으로 되어 있는 걸로도 많이 하게 됩니다. 시접이 조금이라도 얇아지라고. 그래서 이렇게 감싸서 다려 주십니다. 다려 주시고, 자기가 좀 더 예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린 그 해리 시접으로 해서 이렇게 시침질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접 정리하고 가위밥 내고 다려서 해리 정리해서 오겠습니다. 자, 해리를 예쁘게 다려서 감싸 주었습니다. 자, 이제 상침을 해야 되죠. 음, 상침할 때 얘도 조금 늘려서 합니다. 너무 많이 늘을 순 없지만 여기 안단을 첫 선을 딱 물고 시작할 거거든요. 딱 핀 꽂으시고 실을 잡으십니다. 엉키지 말라고 잡는 거죠. 시침핀을 꽂아도 되시고 이렇게 시침을 해주셔도 됩니다.
살짝 당기셔서 약간 늘어나듯이 해주셔야 다시 수축시켜서 제자리로 돌릴 수 있죠. 처음부터 수축이 돼 있으면 나중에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해리 칠 때 바이어스를 절대 당기지 마라 한 거거든요. 또 주름분 고르게 분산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시접 방향들 지켜주시고 여기서도 살짝 늘려서 천천히 가십시오. 자, 여기서도 끝은 안단을 물고 끝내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다. 되돌아받기, 되돌아받기, 되돌아받기. 그러면 깔끔하게 되었죠. 또 이제 시침실만 드러내면 되고 폭 간격이 일정하게 잘 됐는가 확인하십시오. 자, 요러면 이제 카라분하고 해리하고 완료입니다. 옆선 바로 요 소매 끝부터 옆선까지 하셔서 이렇게 감싸서 하시면 됩니다. 음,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여기 요 부분 요 시접을 방향을 서로 어긋나게 해줘서 해주시고 앞판 기준으로 또 짧으니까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요거를 할 때도 짧지만 겨드랑이 점 딱 맞추셔서 겨드랑이 점에 시침을 먼저 딱 하시고, 그래서 얘 둘이가 일치하는가 확인. 맨날 똑같은 소리 한다, 그죠? 그만큼 그 부분은 한번 꼭 확인을 하고 가시라는 거죠. 어, 그리고 얘는 짧아서 트임 이런 게 없으니까 편하게 앞판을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해주십니다. 시접은 뒷판 쪽으로 가야 되니까 앞판에서 오버룩 해준다. 어, 그거는 뭐 쉽게 하실 수 있죠. 자, 여기 아직 안 했습니다. 안 한 이유는 얘를 밑단하고 어떻게 처리할까를 고민을 하셔야 돼요. 아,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얘를 삼 센티미터 시접을 줬으니까 일단 삼 센티미터를 접어서 다려줄 겁니다. 다려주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일 센티미터 다시 접어서 다리면 끝이죠. 네, 이렇게 하면 끝이죠. 그러면 이 부분에 이렇게 보여지니까 보기 싫잖아요. 그러면 뒤집으셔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접어서 이렇게 단추단이 위에 덮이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추단이 카바가 예쁘게 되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거 원피스에 여기다가 끝단에다가 레이스를 해서 공그르기를 했죠. 그래서 얘도 그렇게 해볼 겁니다. 음, 해리를 감싸준다 이거죠. 자, 그렇게 하지 않으실 분들은 그냥 요렇게 밑단을 먼저 올리고 안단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추단을 이렇게 바로 재봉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옆선 붙이고 다림질하고 오겠습니다.